안녕하세요, 닥터 썰전입니다. 오월은 이제 어린이날도 있고 이제 어버이날도 있는 이제 가정의 달이라고 하죠. 다양한 휴일이 있다 보니까 날씨도 좀 많이 풀리고 좋아지고 하셔서 이제 가족분들이 이제 뭐 교회로 많이 나가시기도 하고, 실제로 저희 성형외과 병원 같은 경우에는 다른 달들과는 다르게 약간 다른 환자분들이 좀 많이 내원들 하시는 것 같아요. 어떤 분들이냐 하면 보통은 이제 뭐 젊은 환자분들이 보통 많이 내원을 하시잖아요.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자식들이 나를 낳아주고 길러주신 이 부모님들께 감사함, 고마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부모님들을 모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어머님, 아버님들 특징을 되게 보면, 아유 나는 뭐 아무것도 몰라요, 뭐 애들이 오자고 해서 왔, 오긴 왔는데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하시면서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이제 우리 부모님들 신이 나셔갖고 어, 저 이것만 해도 되냐고, 다른 부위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이러면서 적극적으로 수술을 받게 되시는데요. 꼭 사실 오월 이 가정의 달이 아니더라도 예전에 비해서 이제 이 중장년층 이 어르신들이 예전보다는 좀 많이들 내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 그 이유가 뭔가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요즘 백 세 시대라고도 하잖아요. 나이가 드셔서도 이제 사회활동도 아직도 왕성히 하시고 기대 수명도 증가하다 보니까 젊음을 오랫동안 유지를 하고 싶기도 하시고, 이런 이유들로 성형외과를 내원하시는 빈도수 뭐 그런 게 좀 많아진 것 같은데, 사실 제일 큰 이유는 성형 수술이나 시술에 대한 인식이 자기 관리라는 측면에서 좀 더 이렇게 긍정적으로 변화한 것도 큰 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고요. 자, 그럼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뭐 다양한 뭐 수술이나 시술을 하실 수 있지만 제일 대표적인 것들, 사실 제일 대표적인 건 보통 눈 수술일 거예요. 보통 이제 환자분들 제가 여쭤보면 다들 똑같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있어요. 아, 내가 젊었을 때 이제 눈도 좀 크고 막 시원하고 예뻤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눈도 좀 작아지고 뭐 좀 답답하고 합니다라고 보통 많이 말씀들을 하세요. 그 이유를 이제 보게 되면 당연히 우리 몸은 어떤 부위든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제 노화라는 게 발생을 하는데, 이 윗 눈꺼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중력 방향으로 처져요. 바깥쪽 피부부터 먼저 처지기 시작합니다. 눈도 예전보다는 좀 더 답답하고 좀 작아지는 이런 미용적인 문제도 발생을 하실 거고, 기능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어르신들이 뭐 신문이나 이렇게 책을 이렇게 읽을 때는 큰 불편함은 없으실 텐데, 운전을 하시거나 위를 볼 때는 처진 눈꺼풀 때문에 시야가 이제 답답해져서 많이 불편하시다고도 하시고, 처진 눈가의 피부 때문에 이 바깥쪽이 좀 짓무른다는 표현도 많이 해주세요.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거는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수술을 하게 되는데, 어느 부위에서 잘라내느냐에 따라서 눈썹 밑에서 잘라내는 경우에는 눈썹하 거상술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, 눈 꺼풀에서 피부를 잘라낼 경우에는 쉽게 생각하면 쌍꺼풀 수술이라 생각하셔도 되고 상안검 수술이라고 말씀을 드리죠. 두 번째로 많이들 하시는 수술들은 눈 아래쪽이죠. 젊은 분들은 이제 눈 밑 지방 재배치 수술이라고 해서 애교살 밑에 불룩 튀어나와서 눈이 좀 피곤해 보이고 퀭해 보이고 그런 것들을 좀 개선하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어르신들은 그것과 더불어서 피부가 이제 노화가 있고 탄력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지방이 튀어나오면서 처진 피부들이 보통 많은 모습을 보이세요. 그런 경우에는 이제 하안검 수술이라고 하면서 눈 밑에 있는 지방을 재배치하면서 이 처진 피부를 잘라내는 수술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. 수술 받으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질문들, 첫 번째 물어보시는 것들은 흉터. 미용 수술이다 보니까 이제 수술을 잘 받고 싶은데 남는 흉터들에 대한 부담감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. 우리 몸의 어떤 부위 중에서도 윗눈꺼풀이든 아랫눈꺼풀이든 눈꺼풀 피부는 다른 부위에 비해서는 흉터가 제일 적게 남는 부위이기는 해요. 성형수술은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최고입니다. 흉터에 대한 부담감은 조금 적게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로는 일상생활로 언제 돌아갈 수 있냐 라는 질문들을 보통 많이 하시는데, 저는 보통은 이제 바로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암 수술이든 뭐 골절 수술이든 수술 받고 나서 뭐 정말 심한 경우 뭐 중환자실에서 며칠 입원하고 계셔야 될 수도 있고, 보통은 이제 침대에서 요양을 하고 계실 텐데 얼굴 쪽의 수술들은 그렇게까지 요양을 하시면 더 안 좋아요. 왜냐면 붓기나 멍도 더 늦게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수술 받고 나서 뭐 그 당일부터 괜찮으시다면 근데 많이 좀 걷고 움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세 번째로는 이제 수술 후에 발생하시는 부작용 두 개다 보니까 약간의 비대칭이 됐든 혹은 뭐 저교정, 과교정 이런 것들은 사실 발생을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러워지는데, 그렇게 시간이 지나서 남은 약간의 뭐 비대칭이든 혹은 저교정, 과교정들은 적절한 시간에 병원에서 다 에이에스를 해줄 거예요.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, 단 하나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경우는 응급 상황이 있어요. 이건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되는데, 하안검 수술을 하시고 나서 댁에 들어가서 쉬시는데 갑자기 붓거나 통증이 있거나 보이는 거에 이제 시력에도 좀 이상이 생긴다면 이건 좀 응급한 상황이 될 수 있어요. 이제 이게 무슨 상황이냐 하면은 수술 부위에 어떤 작은 혈관이 갑자기 터지면서 수술 부위에 갑자기 피가 차는 현상인 건데, 피가 차면서 이제 이 시신경들을 이제 압박하다 보니까 골든타임을 지나게 되면 정말 시력에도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 바로 수술했던 병원에 연락을 주시거나 근처 응급실에도 가셔서 고인 피를 이제 빼내고 지혈하는 작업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제일 궁금해하실 거는 바로 뭐니 뭐니 해도 이 금액, 머니일 것 같아요. 금액은 대개 이제 첫 수술을 기준으로 부위에 따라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뭐 병원에 따라 당연히 다를 거고요. 대개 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, 정확한 가격은 뭐 환자분의 상태나 병원에 따라서 조금 뭐 변동폭은 있을 거라 생각은 들어요. 자식들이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효도를 하려고 오신 거니까 너무 금액 부담을 갖지 마시고 충분히 이 상황을 즐기셨으면 좋겠고요. 자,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해하실 것들 중에 하나가 과연 이제 제가 생각하는 자식들이 부모님께 가성비적인 측면이건 회복, 만족도의 측면이건 제일 높을 수 있는 탑 쓰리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해요. 세 번째 랭크는 이제 하안검 수술입니다. 눈밑이 불룩하시고 처진 피부들을 개선할 수 있는 이제 하안검 수술은 금액은 병원들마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대개는 뭐 한 백에서 많게는 한 삼백까지 될 거예요. 그리고 회복 기간은 보통 실밥은 일주일 있다 뽑기는 할 거고, 이따 말씀드릴 수술들에 비해서 붓기든 멍은 좀 더 있어 보일 수는 있어요. 근데 만족도는 뭐 당연히 높으실 거고, 두 번째는 생각해보면 윗눈꺼풀 수술이 되겠죠. 피부가 이렇게 처지다 보면 눈도 좀 작아 보이실 거고 나이가 들어 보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개선해 주시면 미용적인 목적뿐만 아니라 기능적인 시야나 이런 것들도 많이 만족을 하시기 때문에 그건 꼭 추천을 드리고, 금액은 대개는 뭐 한 이건 이백 보통은 언더인 것 같아요. 뭐 병원마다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자세한 금액은 병원에 가서 상담 받으시는 게 맞고요. 대망의 넘버원, 결국은 시술을 따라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뭐 회복 기간이든 혹은 이제 금액적인 문제에서는 조금 수술이 시술보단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시술이라고 한다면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제일 고민인 것들이 결국 이제 주름들이실 거예요. 주름들을 개선할 수 있는 보톡스라든지 혹은 필러들을 최소한의 비용으로 제일 큰 만족도를 얻으실 수 있고, 또 일상생활 당연히 바로 가능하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병원에 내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자식분들은 부모님께 오랜만에 전화도 한 통 드리고 그동안 이제 쑥스러워서 말하지 못했던 말, 사랑합니다 라는 말씀도 한번 해주시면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, 혹시나 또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카톡으로 이제 이 영상을 링크 복사해서 보내주시면 자식들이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거예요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늦은 밤 닥설하세요.